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으네요.
그러니까요.
아, 지금 우리가 두타산 가는 길인데 그때 우리 베틀바위 갔다 왔잖아요.
네. 네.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거는 베틀바위는 무릉계곡 쪽으로 가는 코스고요. 저희는 이번에는 댓재 방면이라고. 그러니까 터널이 완전히. 두타산 왜 이래? 두타산 등산로 입구는 정상까지 6.1km네요. 여기 댓재공원 주차장에다 주차했어요. 두타산 청옥산 숲길 안내도. 저희 현위치가 댓재공원이고요. 댓재에서 두타산 정상까지 갔다 오는 코스로 갔다 올게요. 댓재, 산신각, 통골목이 두타산 6.1km 3시간 소요. 왕복 6시간이라는 거네요. 저희는 조금 더 걸릴 것 같기는 해요. 여기 화장실인데요. 여기 여자 화장실은 저렇게 철문으로 다 막아놨어요. 그래서 저희는 간이 화장실을 이용했어요. 두타산 등산로 산행 시작합니다. 아니, 두타산이라고 써진 대로 가면 돼요. 6.1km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을 사랑하는 산사랑TV입니다. 오늘은 동해시와 삼척시 경계에 위치하고 있는 두타산에 왔어요.
산 이름인 두타는 불교 용어로서 속세의 번뇌를 버리고 불도 수행을 닦는다는 뜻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해요. 오늘은 댓재로 올라가면서 두타산의 멋진 경치 보여드릴게요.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산사랑TV 화이팅!
산사랑TV 화이팅! 대장님, 아까 댓재로 올라간다고 말했는데 댓재가 뭐예요?
네? 네. 아, 댓재라는 명칭은요, 그 산죽이 군락을 이루고 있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응. 아,
여기 옆에 보니까 한 죽이 많네.
예.
무슨 둘레길 걸어가는 것 같아요. 길이 너무 예쁘다. 6.1km라고 하니까 만만한 코스는 아니야, 그치? 길이 이렇게 양쪽 길이 있는데 오른쪽 같죠?
네, 리본 달아져 있는 대로 가야죠.
네, 그렇죠. 또 올라갑시다.
네.
혹시 모르니까 바닥 좀 탁탁 치고 가요. <laughs> 이 철쭉 보면은 소백산 한번 가보고 싶죠?
맞아요.
그쵸? 그래도 소백산에서 못 가서 못 본 철쭉 여기서 마음껏 보네. 오, 제법 많은데? 양쪽으로 철쭉이 많이 폈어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우와.
꽃길 걸어오니까 기분 좋죠?
꽃 좀 봐요.
그러니까. 어머, 생각보다 완전 반전이야.
네.
생각지도 않았어.
네.
여기는 완전 철쭉길이야, 철쭉길.
그러네.
댓재에서 저희가 0.9를 올라왔고요. 두타산까지 5.2km 남았어요. 두타산 5.2를 향해서 갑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아, 잎도 너무 너무 예쁘다. 그렇지. 주말에 비가 자주 와서 아쉬웠는데 오늘 날씨 진짜 좋네. 감기 기운이 있어서 감기 두타산에 다 버리고 가자. 여기는 유난히 이렇게 낙엽이 많은 거야.
가을이네요.
그러니까 왠지 물컹물컹 거려서 무서워.
가을이에요. 뱀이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길 갈 때는 좀 조심히 가야 돼요.
좋은 공기 마시고 있었어요?
네.
많이 마시세요.
네. 이게 생각보다 길이 좋은데? 그래도 여기 저기 이정표가 금방금방 줄은 것 같아.
4.8?
응, 그치?
우리 얼마 왔어? 아까 5죠.
우리 1.3.
응?
아까 1.3, 아까 0.9니까 4 온 거야. 400m. 금방금방 주는 것 같아, 느낌에. 이제부터 벌레 그 퇴치하는 거 좀 달고 다니든지 뿌리고 다니든지 해야 될 것 같다. 좀 쉬었다 갈까요?
네.
그래, 좀 쉬었다 가요. 두타산, 강원도 산답게 계속 힘들게 올라가죠?
네.
저 위에 가서 좀 평지가 나오면 쉬었다 가요. 내가 가야 정상이 나오지요?
맞아요. 내가 걸어가야 나오죠.
그러죠? 여기서 좀 쉬었다 갈게요. 잠깐 쉬었어요? 많이 쉬었어요?
잠깐 쉬었어요.
잠깐 쉬었어요?
처음에가 세 쪽 먹은 것 같, 네 쪽 먹은 것 같아요.
그게 다예요? 우리 잠깐 쉬고요. 또 정상을 향해서 갑니다. 길이 너무 예쁘다. 길은 예쁘다. 산이 어둠침침하지가 않고 이렇게 햇빛이 보니까 좋다. 진짜 우리가 매번 와도 올 때마다 힘들지? 응?
꼭 감상하시고요.
네. 꽃 송이가 제 거짓말 못해 내 주먹만 해요.
어우, 너무 예뻐요.
길 예뻐요. 대장님, 눈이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네. 그쵸? 양쪽에 꽃들이 있어서 오늘은 진짜 눈이 행복한 산행이네요.
눈이 너무 행복해요.
네.
눈이 정화된 느낌?
맞아요. 제일 예쁘다, 여기가. 와, 확실히 꽃이 조금 진한 게 예뻐. 너무 연한 것보다.
근데 산철쭉은 다 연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조금 진한데요?
그러네.
그쵸?
응.
그러니까 예쁘네. 아이들 이렇게 꽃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니, 그쵸?
응. 마음은 소녀잖아요.
그쵸? 사진 하나 찍어줘요?
꽃이 더 예쁘겠지만.
<laughs> 잠깐만요. 대단하다, 진짜. 진짜 예쁘다. <laughs> 아주 정말 해피하네. 여기 몽오리도 섞여 있어. 몽오리도 이쁘잖아. 우리 매번 잘 왔다, 잘 왔다 그러는데 여긴 진짜 특히 더 잘 왔네. 오늘 두타산에 한번 반하고 철쭉에 한번 반하고 그러네요.
이정도가 있어요.
아, 그래요?
절반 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몇 킬로 왔나 보세요.
저요 대제에서 두타산이 3.9 남았네요.
네. <laughs> 아직 반 안 왔네요. 그쵸?
네.
화이팅해요.
네.
두타산 철쭉하고 같이 걸으니까 금방금방이죠?
네.
또 출발합니다. 우리 이런 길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지? <laughs> 어떻게 근데 이렇게 산 거의 다 올라와서 이렇게 평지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 길 보니까 생각나는 거 없어요?
소백산?
지리산, 소백산도 그랬고 지리산의 그 반야봉. 그치?
그러지, 그러지.
응. 여기 잠깐 쉬었다 갈까요? 아, 바람이 너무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너무 좋다. 이야, 이런 데도 있어. 여기서 전망 좀 한번 보고 갈까요?
쉬는 곳이
그러니까 쉬는 곳이네. 오, 멋있다.
저기 아닐까?
그럴 것 같아. 우와.
다 죽었다.
<laughs> 죽었어?
이 능선으로 계속 가네, 이렇게.
그치?
저기까지는.
우리 죽었어요? 아우, 너무 예쁘다, 산이.
두타산에 반했어요.
그쵸?
응.
저도 완전 반했어요.
그죠?
이렇게 힘들 거라고만 생각했지 이렇게 산이 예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응. 오.
3.3 남았어요.
3.3 남았어요?
네.
그래도 많이 주네, 쑥쑥. 우리가 댓재에서 2.8을 왔고요. 이제 두타산까지 3.3 남았어요. 거의 능선길로 오다 보니까 속도가 금방금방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길이 너무 예뻐요.
그쵸? 오늘 점심 뭐 갖고 할게요? 알아맞혀 보세요. 5곡에.
알아맞혀봐요?
네.
샌드위치, 아, 유부초밥,
땡. 땡.
불고기.
땡. 면 <laughs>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모르겠어요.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기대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산행을 해야죠.
네. 무슨 새소리일까요? 새소리가 아주 특이하게 들리죠? 여기 쉬는 공간이 있다 그러고 보니까요. 이제 두타산이 2.6 남았어요. 우리 얼마나 올라가려고 이렇게 또 내려갈까요?
그러게요.
여기가 통골재라는 데인데요. 우리가 댓재에서 4km 왔고요. 두타산까지 2.1인 거예요. 3분의 2 왔어요.
말이 돼?
3시간? 맞아, 3시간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근데 정상에 사람
통골재에서 잠깐 쉬고요. 올라가는데 지나가시는 분이 얘기해 주시는데 지금부터는 좀 깔딱이 있대요. 천천히 조심해서 올라갈게요.
날씨가 너무 좋지요?
너무 좋아.
길이 좀 난이도가 있죠? 아까보다.
정상을 향해서 화이팅이요. 화이팅 화이팅. 이제 서서히 오르막길로 올라가는 것 같아, 그치? 지금 이렇게 지그재그로 계속 오르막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깔딱고개 이제 다 왔어요.
진짜?
그리고 1.4만 가면 정상인 거 보니까 한 3, 40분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힘들어도 산이 너무 좋다.
응.
좀 쉬었다 가요. 깔딱고개 힘들게 올라왔으니까.
석순이 이걸로 배고파서 원래?
통골재에서 0.7을 왔고요. 두타산까지 1.4만 가면 됩니다. 그 통골재에서 올라오는 0.7이 힘들었던 거네. 오, 내가 좋아하는 몽글몽글 <laughs> 몽글이 너무 사랑스럽죠?
응. 예쁘다.
그쵸? 이게 산사랑.
아니, 여기는 지금 연두연두예요.
그렇죠?
어. 아래에서 볼 때 산이 되게 예뻤는데.
그러니까 마지막 정상을 향해서 화이팅이요.
화이팅이요.
네. 정상까지 가는 1.4가 또 이렇게 편하게 가는 것 같아요. 정상이 다가오니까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는 또 꽃이 다 야생화야, 양쪽이. 어우, 길도 너무 예뻐요. 길 예쁘다는 소리를 몇 번이나 하네요. 정말로 끝까지 예쁘네, 산이. 그러니까 꽃도 끝까지. 그러니까. 와, 멋있다. 정상, 두타산 정상 가기 바로 전에 경치예요. 이렇게 멋있어요. 우와. 우와. 멋있네요. 경치 좋은데 전망대가 있어서 전망대 보고요. 이제 정상 진짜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이제 정상이 보입니다. 두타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해발 1353m이네요. 정상에서 보이는 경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상에서 보이는 경치입니다. 두타산 정상 인증해요. 이건 두타산이 옛날 건가 봐요. 이렇게 두타산이라고 있어서 또 영상에 담아봐요. 두타산 정상 인증 잘했고요. 또 맛있는 점심도 먹고 다시 댓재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갈 때는 신난다고요? 정상에서 보는 경치보다 조금 내려오니까 이렇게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서 보는 경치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쵸? 전망대는 그쵸?
뭐라고 할 말이 없어.
와, 멋있다. 두타산 1.4 남은 곳에서 또 잠시 쉬고 있어요. 우리 통골재까지 0.7 내려가면 됩니다. 0.7 내려가는 게 좀 힘들게 내려가야 되죠?
근데 오르막길 있으면 싫어요.
그쵸? 그래도 <laughs> 어떻게 해요? 올라가야죠? 우리 내려가는 길에 둘 다 지금 아무 말도 않고 지금 부지런히 내려가고 <laughs> 있어요. 이게 왕복 12km가 만만한 산이 아니야. 그쵸?
12.2km요.
12.2km. 힘 좀 실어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진짜 힘들다.
그치? 갈 땐 모르는데 돌아가는 길이 그러네. 쉬어쉬어 가지 뭐. 즐기면서 쉬면서 놀면서. 댓재까지 2.8km 가면 됩니다. 이제 반이 더 왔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상한 게 하나도 없어. 오, 너무 예쁘다.
연분홍.
아니, 철쭉을 이렇게 본 게 오랜만이지?
그러니까.
이런 철쭉은?
또 군락지인가 보다.
완전히 터널이야, 터널.
온 산이 철쭉이야.
그러니까 터널이야, 완전히. 이제 거의 다 내려왔지요? 와, 이제 댓재로 0.9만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진짜로 고생했네요.
예.
<laughs>
잘 내려가고 있어요. 거의 다 내려왔어요.
오늘 그 두타산 정말로 잘 갔다 왔어요.
맞아요.
네, 두타산 두타산 했는데 결국은 잘 갔다 왔네요.
예쁜 길에 반하고 철쭉에 반하고.
네, 그렇죠? 오늘 두타산이 완전 반했죠?
예. 맞아요.
네, 오늘 진짜로 고생 많았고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대장님도.
네, <laughs> 다음에 또 멋진 산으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산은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산은 안 좋은 산이, 안 예쁜 산이 없어요.
맞아. 그 산만에 진짜 매력이 다 있어.
예. 또 산은 다 힘들고요.
맞아요. 결코 쉬운 산은 없어요.
네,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요?
그래요. <laughs> 해냈어요.
<laughs> 그래도 길도 예쁘고 철쭉꽃이 양쪽으로 있어갖고 그 보는 즐거움도 컸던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하산할 때 이 뿌듯함은 말로 표현이 안 돼요.
맞아요.
응.